자, 백육십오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난데, 그럼 이게 쉬운데 어떻게 할 거냐면, 일단 A가 없이 확연하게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세팅할 수 있는 이 두 개를 가지고 일단 교점을 구하는 게 먼저일 것 같은데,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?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일단 이 두 개로 교점을 구할 수가 있잖아, 친구들. 에이, 계수를 같게 만들어야겠다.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이고 밑에 건 삼 개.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구는 영 되겠네. 자, 빼주자. 빼면 마이너스 칠 와이 되고 십사, 마이너스 십사. 자, y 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 해야 돼. 자, 구했다. 결국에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를 일 번, 얘를 이 번, 얘를 삼 번이라 하자. 자, 이 번과 삼 번 이 새끼 이거 이 번과 삼 번 얘가 교차점이 얼마야? 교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란 말이야. 근데 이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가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 이 새끼 이것도 어떻게 이 점을 지나줘야 되겠다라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누가? 일 번식이. 일 번식이 누구죠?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. 얘도 어딜 지난다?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아 지나야 되니까 아 집어넣으면 참이 돼야 될 거야. 이해가죠? 아, 마이너스 a 이 집어넣으면 빼기 사 플러스 일은 영 되겠네요. 마이너스 a는 삼 될 거야. Therefore a는 얼마 됩니까? 마이너스 삼 되네. 쉽죠? 자, a 값 얼마다? 마이너스 삼이다.